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삼성전자 많이 담았습니다. 삼성전자 조만간 이 차 폭등 예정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평일 한 주도 주식시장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 일간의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주말 동안 주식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여러분과 제가 힐링하시면서 재충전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간밤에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폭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시장이 시작하기 전부터 폭락의 조짐을 보였었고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시총 상위권 종목들이 아주 많이 떨어졌습니다. 삼성전자 보통주는 삼 점 삼팔 퍼센트 떨어졌고 엘지전자가 사 점 구 퍼센트 하락, 현대차가 삼 점 삼 퍼센트 하락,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점 칠 퍼센트 하락, 엘지화학이 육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도 다른 주식에 비해서 삼성전자는 그렇게 크게 하락하지 않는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삼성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삼성전자의 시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보통주는 전일보다 이천팔백 원 하락한 팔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을 하였고요. 우선주는 전일보다 천삼백 원 하락한 칠만 이천팔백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 제법 많이 떨어져 줌으로써 담아가기에 꽤 괜찮은 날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수를 하기 위해서 자산을 리밸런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주가가 폭등하지는 않기를 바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제 종가에 상승을 해주면서 비싸게 사야 될까봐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다행히도 주가가 좀 떨어져 주면서 칠만 이천팔백 원대에 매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 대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아마 폭등을 했으면 멘붕이 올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도 그런 일은 안 벌어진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제가 가진 자금을 모두 쓴 이후에는 당연히 주가가 오르기만 했으면 좋겠지만 계속 사 모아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오르더라도 천천히 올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 기간 꾸준히 모아가겠다고 생각하는 장기 투자자라면 폭등하는 걸 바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급여소득자나 나이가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주가가 폭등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솔직한 제 생각으로는 삼성전자 이 차 폭등 랠리 시작이 이제 많이 남아있지는 않은 것 같아서 좋으면서도 폭등을 해버리면 주식수를 많이 못 모아가니 걱정스럽기도 한 것도 사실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는 디램 가격 급등과 낸드의 turnaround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매우 빠르게 개선이 되면서 수혜를 볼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일부 증권사의 경우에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는 의견과 목표 주가 십이만 원을 계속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디램 가격 급등과 낸드 turnaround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웨스턴 디지털 주가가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고요. 메모리 반도체 일 위 업체인 삼성전자가 주가 랠리에 동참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여집니다. 삼성전자의 일 분기 매출액은 오십구조 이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팔조 삼천이백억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각각 전 분기 대비해서 삼 점 구 퍼센트가 줄어들었고 그리고 팔 점 일 퍼센트가 줄어든 수치입니다. 영업이익을 사업부별로 보면은 반도체가 삼조 구천팔백억 원, 휴대폰이 삼조 천이백억 원, 디스플레이가 육천백억, 가전이 육천억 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신규 팹 초기 비용이 부담이긴 하나 디램 가격 상승으로 반도체 실적이 소폭 개선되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 출시 효과로 스마트폰 출하량이 증가하며 휴대폰 실적도 개선될 것으로 보이지만 디스플레이와 가전 부분은 계절성 영향으로 실적이 감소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전반적으로 실적 개선을 주도할 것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부문이라고 보여지고요. 아이엠 사업부 실적 추정치는 수요 회복 속도에 따라서 향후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에 따라서 주가 상승 역시 당연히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연말 연초 주가 급등 과정에서 비메모리에 대한 기대치가 상승하면서 valuation multiple이 급상승을 했는데 비메모리가 단기적으로 실적 증가에 기여하는 바는 아직까지는 미미하다고 보여지고요. 이익의 약 육십 퍼센트가 메모리 반도체로 아직은 핵심 투자 포인트가 비메모리보다는 메모리 쪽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미 충분히 쉬었다고 보여지고요. 메모리 반도체 turnaround에 집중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초부터 반도체 가격 상승세가 심상치 않고 올해 이 분기 들어 클라우드 업체들이 쓰는 서버 디램 가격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통상 이 분기에는 서버 출하량이 증가세를 보이면서 수요가 급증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난해 삼 분기 이후에 디램 공급 업체들의 서버 디램 생산 능력이 전체 생산 능력의 약 삼십 퍼센트로 떨어진 바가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서버 디램의 재고가 늘어난 반면에 스마트폰과 피씨 그리고 게임 콘솔용 디램 수요는 증가하면서 디램 공급사들이 이들 제품의 생산을 늘렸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말 디램 가격이 바닥을 찍은 뒤에 서버 업체들이 재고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이 분기 서버 디램 계약 가격이 일 분기에 대비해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오르고 일부 거래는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초에 팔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인상해서 전망치를 상향 조정한 것입니다. 올해 디램 공급사들이 생산량 증대에 보수적일 것으로 보이고요. 서버 디램 출하량은 삼 분기까지 높은 수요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 올 한 해 서버 디램 가격이 사십 퍼센트 이상 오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조만간 삼성전자 주가가 크게 오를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주가가 쌀 때 꾸준히 많이 담아가는 게 최고의 전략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삼성전자 많이 담았습니다. 삼성전자 조만간 이 차 폭등 예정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가자 가자 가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